안녕하세요. 제일카마스타입니다. 콜로라도 오프로드 작업 튜닝입니다. 2인치 차고를 up시켜서 오프로드 주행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전륜의 2인치 lift-up을 위해 가이아 2인치 블록을 장착합니다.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 hub space 작업을 같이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2인치 leveling kit로도 불립니다. 후륜은 판스프링 아래 단단히 고정해줍니다. 후륜 leveling kit 장착 모습입니다. 전후륜 스프링 차이로 2인치 블록의 모습과 방식이 다릅니다. 2인치 정도로도 무시 못할 웅장함이 생기고 오프로드 주행도 편합니다. 안전운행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